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삶에는 이 네트로피의 법칙이 적용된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우리에게 들어와서 우리는 죄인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무질서한 삶, 영적으로 혼탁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의도적인 목적과 설계를 가지신 하나님이 개입하셔야지 우리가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땅을 가로질러서 가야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에돔 왕이 이것을 허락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에돔 지역을 우회해서 홍해길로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백성들의 마음이 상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또 모세를 원망하는 것입니다. 이 일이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 앞에 불평하며 죄를 짓는 영적으로 무질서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 모습이 40년 동안 계속해서 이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혼탁하고 무질서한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셔서 그들을 물게 하셨고 죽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뱀을 장대에 매달아 달게 하심으로 그것을 보는 자마다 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의도된 목적과 설계가 있으신 하나님의 개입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의 역사와 함께 동일하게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의 패턴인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혼탁하고 무질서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속량하셔서 우리에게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뱀이 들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도 들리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는 놀라운 사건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죄를 짓고 무질서해지고 혼탁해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계속해서 질서 있는 삶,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조치를 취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개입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이 하나님의 열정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과 지혜를 드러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오늘도 내 인생을 바꿔주고 흐트러진 내 삶이 다시 정상과 질서를 찾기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나의 소망이고 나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되새기고 인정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고난주간을 가장 귀하고 복되게 보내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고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이 믿음의 눈, 네트로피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우리가 늘 질서 있고 영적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우리의 삶을 배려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바라보시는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